반갑습니다. 운전은 정가처럼 정가입니다. 오늘 저 방어운전, 안전운전에 대해서 이제 기본적인 내용들을 한 5가지 정도로 이제 묶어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일단 그 첫 번째는
500m 앞 문현교차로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도로 위에서는 나 빼고 다 미친놈입니다. 요 도로 위에 있는 저런 앞에 있는 차들이나 뒤에 있는 차들, 요런 차들이 다른 어떤 차인지 모르고 어떤 사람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미친놈으로 간주를 하고 애초에 운전을 하셔야 이제 대응하고 할 수 있습니다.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300m 앞 문현교차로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실제로 이제 도로 위에서 운전을 해보면 도라이 천지입니다. 이게 골목에서 큰 길 나오면서 막 차가 오든지 말든지 그냥 들이대는 미친놈도 있고, 마찬가지로 이제 차가 있든지 말든지 그냥 옆 차선에서 무대뽀로 밀고 들어오는 차도 있습니다.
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제 모든 차들을 예의주시하면서 안전운전을 해야 이제 대비를 할 수 있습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그리고 두 번째는 주제 파악입니다. 주제 파악이라는 얘기는 이제 나의 능력과 내 차의 능력을 확실하게 파악을 하고 운전을 해야 된다는 뜻인데, 이제 나의 능력 같은 경우에는 모든 이제 도로 위의 모든 상황을 관찰하는 관찰력이라든가 이제 그런 관찰들을 통해서 얻어진 데이터로 다음 상황을 예측할 수 있는 어떤 차의 어떤 사람의 그런 것들을 예측할 수 있는 통찰력, 그리고 이제 그런 통찰력으로 인해서 이제 예측된 다음 상황에 대해서 돌발 상황 같은 경우에 이제 대응할 수 있는 순발력이라든지 내 차를 조작할 수 있는 능력, 그런 것들을 말하는 거고, 차의 능력치라는 거는 아시다시피 차마다 능력치가 확실히 다릅니다.
1km 앞 유턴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이거는 알고 계실 것 같은데, 차마다 제동거리라든지 제동 능력, 코너링 능력 요런 게 다 틀립니다. 그런 거를 이제 확실히 알고 그런 안에서 이제 운전을 하셔야 안전하게 이제 사고 내지 않고 운전을 할 수 있습니다.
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. 교통 상황이 변하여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.
특히 이제 안전거리 같은 거를 예로 들어보면, 안전거리라는 게 차 한 대 간격이라든가 두 대 간격, 10m, 20m 이런 식으로 절대적인 간격을 말하는 게 아니고,
500m 앞 유턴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그냥 똥꼬를 쪼더라도 이제 내가 앞차 급제동에 맞춰가지고 나도 사고 안 내고 안전하게 설 수 있으면 그게 안전거리입니다.
저는 시내에서는 안전거리는 짧으면 짧을수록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왜냐하면 이제 안전거리가 길면 길수록 틈이 넓어지니까 그 사이로 이제 미친놈들이 그냥 밀고 들어옵니다. 여기는 부산인데 부산에서는 특히 더 그렇거든요. 뭐 차 한 대 간격이 아니라 그냥 뭐 틈만 있으면 그냥 머리통 집어넣고 봅니다, 여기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더 사고 날 확률이 높아지겠죠. 아무래도 이제 사람이 모든 돌발 상황에 안전하게 대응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은 뭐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고 하니까 그냥 뭐 안전거리라는 게
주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뭐 요 정도로 해두고, 그리고 이제 뭐 속도 같은 경우에도 내가 이제 속도를 감당을 못하거나 차가 속도를 감당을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이제 주제 파악 못하고 과속하다가 사고 내고 하는 거죠.
전방에 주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다음으로 이제 세 번째는 시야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, 참 운전을 하면 전방뿐만 아니라 이제 좌우 후방까지 모든 상황을 다 관찰을 하셔야 됩니다. 전방은 당연히 봐야 되고, 이제 도보에 걸어다니는 보행자라든지 뭐 무단횡단하는 보행자라든지 뭐 신호등은 당연히 기본으로 봐야 되고, 표지판, 바닥에 그려진 지시 같은 것도 다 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그런 본 것들을 토대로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예측하고 대응하셔야 되고, 전반적으로 내 차 주변에서 일어나는 모든 상황을 다 보셔야 됩니다. 이게 참 어려운 일인 것 같지만은 뭐 조금만 연습하면 누구나 다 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네 번째는 좀 상식적인 상황과 비상식적인 상황에 대해서 이제 많은 케이스들을 알고 있어야 되는데, 뭐 상식적인 상황은 당연히 이제 내가 상식적으로 운전을 하기 위해서 알고 있어야 되고, 비상식적인 상황들은 이제 뭐 요런 상황에 대해서 내가 인지를 하고 돌발 상황에 대해서 대응을 하기 위해서 이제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요런 것들은 이제 유튜브에 한문철 변호사님이 그런 사고들에 대해서 다루시는데, 이 사고라는 게 보통 이제 대부분 비상식적인 상황에서 일어나게 되거든요. 이제 그런 사고들에 대해서 이제 변호사님이 설명도 해주시고, 뭐 댓글 이런 것도 보면은 이제 좀 그 비상식적인 상황에 대비해서 상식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 것들 좀 많이, 그런 비상식적인 상황들을 많이 알고 계셔야 이제 아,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상황도 일어날 수 있다라는 예측 운전을 하면서 안전하게 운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
전방에 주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는 목숨 걸고 운전해라입니다. 그러니까 이게 좀 목숨 걸고 좀 난폭하게 미친놈처럼 운전을 하라는 게 아니라 한번 실수하면은 죽는다고 생각하고 신중하게 운전을 하셔야 됩니다. 내 목숨뿐만이 아니라 이제 내 차에 같이 탄 동승자들, 그리고 나와 같은 도로를 달리고 있는 사람들, 그리고 더 넓게는 이제 내 차 주변에 보도에서 걷고 있는 보행자들, 요런 사람들 목숨까지 다 짊어지고 책임을 지고 운전을 하셔야 됩니다.
전방에 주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한번 이런 시내에서 한번 실수한다고 죽기까지 하겠습니다. 습니까마는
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그런 마인드로 운전을 하셔야 됩니다. 사고 나면 안 되잖아요. 사고 나서 좋을 사람 있습니까? 그냥 저렇게 오토바이 미친놈처럼 운전하면 안 되고 항상 신중하게 제가 말씀드렸던 요 앞에 말씀드렸던 네 가지 요런 거 다 이제 인지를 하시고 신경 쓰면서 신중하게 운전을 하셔야 됩니다. 오늘 제가 방어운전, 안전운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좀 도움이 돼가지고 다들 무사고로 안전하게 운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감사합니다.